지금 바로 인터뷰 보러 가시죠. <laughs> 퓨아, 안녕하세요. 저는 퓨에서 지방분해주사를 맞게 된 유진입니다. 저는 지금 현재 지방분해주사를 총 오 주차까지 다 맞고 온 상태예요.
근데 너무 살이 많이 빠지셨다.
아, 주변에서도 그래가지고 요즘에 많은 칭찬을 듣고 있어요.
<laughs> 그쵸?
<laughs> 네.
칭찬받을 만해.
음.
그 특히 왜 일 탄에서 그랬잖아요. 그 지방분해주사 맞기 전에, 다이어트 전에 그러니까 막 가족들도 그렇고 주변에서 살 안 빼냐 뭐 이런 말 많이 들었었다 했잖아요.
네. 네. 음.
주변 반응이 좀 어때요, 지금은?
다들 제일 처음에 제가 이제 예전에 살쪘을 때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칭찬을 한다는 가정하에 약간 저거 살 빼란 말을 많이 하셨거든요. 살 빼면 빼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<laughs> 너는 왜 살을 안 빼냐.
아, <laughs> 아, 항상 그 말이 붙었구나.
<laughs> 네, 항상 그런 말을 계속 들었었는데 요즘에 이제 살 빼고 나니까 오히려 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너 이제 살 그만 빼도 될 것 같다고 <laughs> 먹으러 가자고.
음.
<laughs> 네.
좋네, 좋네. 지방분해주사 맞고 살이 다 빠진 상태에서 있었던 뭐 해프닝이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? 뭔가 되게 긍정적으로 유진이 변했다는 그런 증거?
음. 어, 일단 바지 사이즈가 전부 다 바뀌었고요. <laughs> 바지 사이즈 바뀌어서 제가 이제 드디어 쇼핑몰에서도 스몰을 살 수 있게 되어서 <laughs> 너무 기뻤고요.
오, 어, 너무 바뀐 것 같은데?
<laughs> 네. 아, 그리고 이제 원래 제가 평상시에 뭘 어떤 사진 같은 거 찍을 때 얼굴만 좀 커, 크게 찍고 몸 사진은 잘 안 찍었어요.
음, 음, 음. 음, 음.
근데 이번에 벚꽃놀이 갔을 때 전신샷을 가장 많이 찍었다고. <laughs> 네. <laughs> 몸 사진을 가장 많이 찍었다는.
오, 너무 긍정적인 변화인데요?
<laughs> 네. 네.
지방분해주사를 맞고 라인이 예뻐지는 걸 원했어요? 아니면 체지방률이 좀 감소하는 걸 원했어요?
원래도 근육량이 워낙 없었기 때문에 <laughs> 근육이 많이 안 빠지고 체지방이 많이 빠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일 크긴 했는데, 제가 원래 좋아하는 몸매 라인 자체가 약간 너무 마른 몸매보단 되게 좀 라인이 예쁜 건강한 몸매? 사실 살집이 좀 있어도 라인이 예쁘면 몸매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.
그치, 그치.
<laughs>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몸매 가지고 싶었어서 어떻게 따져보면 지방분해 주사가 군살 정리에도 되게 좋다고 들어서 그러면은 라인 정리도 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음. 그런 거에 중점을 두고 지방분해주사를 맞았구나.
네.
주사를 맞으면서 막 좀 멍이나 자국 같은 게 남았었어요? 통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세요.
어, 일단 멍 같은 경우는 되게 복불복인 게 어떤 날은 맞았는데 정말 멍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.
음, 음.
<laughs> 다음날 바로 누가 봐도 그냥 아무것도 안 맞은 애처럼 다닐 수 있는데 어떤 날은 멍이 이만큼 허벅지에 들어가지고 <laughs> 근데 멍이 약간 그 지방분해 주사 맞을 때 아플까 봐 쫄아서 힘을 주고 있으면 오히려 멍이 잘 드는 것 같더라고요. 네. 그래서 힘을 주지 않고 최대한 힘을 빼고 있으셔야 됩니다.
아,
<laughs>
이것도 팁이네, 그치?
네.
어, 긴장을 안 하고 맞아야겠네, 그쵸?
네.
아, 그럼 혹시 어느 어느 부위 맞았는지 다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어, 지방분해 주사를 일단 허벅지에도 맞았고, 왜냐면 허벅지가 부위가 커서 여기도 같이 맞아야 체지방률 감소에 좋다 하더라고요. 그거랑 이제 배랑 등, 그 다음에 여기 팔뚝살, 러브핸들, 그리고 여기 등 뒷날개 쪽까지 그렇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음, 지방분해주사 맞으면서 어떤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유지를 해오셨어요? 식단이나 뭐 운동, 혹시 유진님만의 방법 이런 거 다 설명해 주시면 되거든요.
음, 일단 식단 같은 경우는 거기 병원에서 말해주는 대로 지키는 걸 거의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아침 저녁으로는 계란 두유 먹고 점심은 일반식 반식을 먹는 걸 했는데, 이제 사람이 솔직히 오 주 동안 단 한 번의 식사 약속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가끔씩 이제 한 끼 정도는 좀 잘 먹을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다음 날에는 세 끼 전부 다 계란 두유를 먹어준다든가 하는 식으로 했고, 아니면 이제 내가 오늘은 도저히 세 끼 다 계란 두유를 못 먹겠다 하는 날은 원래 병원 자체에서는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시는데 그런 날은 이제 다음 날에 운동을 좀 해줬던 것 같아요. <laughs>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. <laughs> 컷.
그 셀프캠에서는 물 먹는 게 그렇게 힘들었다고 하던데.
음. 어, 네, 맞아요. 그 원래 제가 하루에 물을 이 리터도 겨우겨우 마실까 말까 하던 사람이었어서 하루에 물을 사 리터 마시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
사 리터?
네. 제가 원래 야- 먹던 양이 거의 두 배가 넘어가니까 <laughs> 사람이 제일 처음에 사 리터를 마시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그냥 매 시간마다 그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병을 계속 이렇게 정해놓고 마시니까 나중에 한 이 주차 때부터는 물 사 리터 마신 거는 그냥 익숙해져서 습관처럼 된 것 같아요.
오, 지금도 그럼 계속 물을 마시고 있어요?
<laughs> 어, 네, 요즘에는 오히려 물 사 리터 안 마시면 갈증이 느껴지더라고요. <laughs> 음.
와, 진짜 몸이 패턴을 이제 배-, 알았나 보다.
네.
그쵸? 오랫동안 그걸 해오다 보니까. 유진님이 다시 음. 추후에도 다이어트를 할 생각이 있다면 이 주사를 다시 맞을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?
음, 솔직히 어, 이제는 아마 유지를 하는 방향으로 계속 관리를 할 것 같기는 한데 음, 바디 프로필 준비를 하면서 한 번쯤은 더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.
아,
<laughs> 왜냐하면은 이제 제가 또 특히 라인 정리가 되게 잘 된다고 했잖아요.
어, 어, 어.
왜 아무리 운동해도 잘 안 빠지는 부위들이 꼭 있잖아요.
어, 그치, 그치.
<laughs> 그런 부위들은 여기에 도움을 조금씩 받는 게 좋지 않을까.
맞아, 맞아.
<laughs> 네.
원래 자기 의지로 안 빠지는 살들이 좀 많아요. 그쵸?
네.
이제 이 시술을 똑같이 받으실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? 유진님의 영상을 보고 지방분해주사를 맞게 되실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해주세요.
네. 일단 지방분해 주사를 맞으시면은 지방분해 주사 맞은 직후에는 약간 충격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왜냐면 오히려 더 불어 있거든요. <laughs> 그거를 알고 가셔야 하시고 <laughs> 그리고 근데 그 보통 하루 정도 지나면은 다 빠지는데 그걸 물을 많이 마실수록 빨리 빠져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다음날 좀 어, 몸에 붙는 옷을 입어야 된다 하시면 물을 많이 마셔서 <laughs> 빨리 붓기를 빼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그 주사를 맞기 전에 덜 아프려면은 물도 많이 마시고 밥도 먹고 가야 돼요. <laughs> 그래야지 훨씬 덜 아픕니다. <laughs> 네.
몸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만들어 놓고 가야 되는 거죠.
네.
또 다른 할 말이 있을까요?
이게 지방분해 주사를 맞고 나서 한 일 주차에서 이 주차 때가 살이 제일 많이 빠지더라고요, 저는. 보통 그렇다고 하시는 것 같던데 살이 너무 급격하게 빠지다 보니까 살 빠지는 속도랑 그 살이 제 피부에 붙는 속도를 못 따라갈 때가 있어요. 이게 만져보면은 지방이 들어있을 때는 얘가 약간 꽉 찬 느낌이 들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게 만져보면은 약간 뭔가 안에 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처져 있을 때가 있어요.
음,
<laughs> 그런 거는 운동을 해주시면은 이틀 만에 바로 다시 잘 붙더라고요.
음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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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그, 맞아. 그거 들었었던 것 같아요. 주사 맞고 나서 살이 조금 누- 물렁물렁해진다고?
네.
음, 이게 중간중간 운동을 계속 해줘야 되는구나.
음. 네.
격한 운동을 했어요, 혹시?
어, 아니요. 제가 헬스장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격한 운동은 절대 할 수 없었고 <laughs> 집에서 홈트레이닝 했었는데 음, 가장 사람들이 많이 한다고 하는 스쿼트랑 <laughs> 그리고 플랭크 그 정도 해줬던 것 같아요.
아, 그럼, 어, 그런 기본적인 동작들을 해줬구나, 계속해서.
네. 네. 컷. 어, 안녕.